밤, 밤이었으면 훨씬, 훨씬 더 재밌었을 건데. 자, 이제 한번 고기도 한번 구워 먹어보고. 그거, 그것이 환풍기, 아니, 화구가 좀 더 있어야 되겠다. 이것을 요만큼만 올리고, 봐봐. 이것을 이만큼, 이만큼 두 개만 올리면은. 아, 자, 열심히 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게, 이게, 이게 불 조절하는 거죠. 불 조절. 자, 불 조절하는 거고, 여기서는 나무를 뺐다 냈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치. 여기는 어, 불이 상태가 어쩐지 이렇게 볼 수 있는 어, 유리창이에요. 유리창. 음. 반대쪽에도 이렇게 나무를 열 수 있고, 이렇게 예, 온도 장치를 조금 더 한번 더 만들어 보려다가 일단 해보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하다가 한번 라면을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먹어도 맛있는데? 당연하지. 이거 발견해? 먹을래? 뭐야? 먹을래? 아니, <laughs> 먹을래? 야, 차가워. 야, 차가워. 아빠 이렇게 해도 되지?
응?
이렇게 해도 되지? 아니, 저. 아빠 이렇게 해도 되는 거지? 안 돼. 좀 도망가려고. 어, 찾다.